자, 오른쪽은 대남문으로 가는 길이고요. 네, 자, 왼쪽으로 부암동 암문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암동 암문 쪽으로, 자, 계곡을 따라서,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이렇게 장마 때 물이 많이 내려왔던 아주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네. 아, 아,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또 힐링하면서, 자, 행복한 마음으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주 등에는 아주 땀이 쭉쭉 흐르고 있습니다. 네. 자, 삼복더위에 산행하는 코스입니다. 네. 삼복에 네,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는 삼천사지, 예, 옛날에 절이 있던 그런 장소인가 봅니다. 네, 삼천사지, 아, 부암동 암문 쪽으로, 네, 부암동 암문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숲길을 따라서, 자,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그래도 해가 났는데 또 비가 올라나 날씨가 흐렸습니다. 네. 아, 오늘 또 땀을 흘리면서, 네, 힐링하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자, 시원한 물소리. 아, 예. 자, 시원한 폭포 물소리 납니다. 네. 자, 아, 예. 어이구, 시원하네요. 아, 아, 시원하네요. 네. 자, 시원한 폭포 물소리입니다. 네. 아, 예. 자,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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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곡물이 아주, 아주 잘 흐르고 있습니다. 네. 아, 아, 물소리 아주 시원하네요. 네. 아, 물소리 아주 시원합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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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이렇게 가파른 산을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이게 뭐, 노래반석이 아주 크게 있네요. 자, 이렇게 좌우에가 북한산 정상인데요. 아, 예. 아, 자, 열심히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 자, 아자, 아자. 자, 이렇게, 자, 땀을 빼고, 땀을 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노래 반석이, 와우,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자, 누워서 대자로 누워보세요. 자, 자, 대자로 누워서 빨래 말리듯이 바짝 말려보세요. 자, 대자로. 아, 예. <laughs> 야, 최고입니다. 와, 반석이 아주, 와, 이렇게 크게, 자, 빨래 말리듯이, 자, 빨래 말리고 있습니다. 네. <laughs> 와, 예. 자, <laughs> 저도, 자, 와, 아, 예. 저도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래 말리듯이 노래반석에서, 자, 휴식을 좀 취해가, 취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노래 반석에서 이렇게 <laughs> 누워서, 대자로 누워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아주 빨래 널듯이, 자, 햇빛에 일광, 일광욕을 좀 <laughs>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예, 이렇게 북한산 올라가는 길인데요. 네. 자, 이렇게 노래 반석이 있어가지고, 네. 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아주 멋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연신내.
자, 연신내 불광동과 구파발, 네, 구파발, 아, 시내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
고양시 항동동.
고양시 항동동, 네, 구파발, 네, 아우, 예. 오늘 원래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는 예, 예보가 있었는데요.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 자, 산행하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네. 자, 아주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요. 네. 자, 이렇게 암벽을 타면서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휴식을, 노래 반석에서 휴식을, 휴식을 취하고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울진 백암산 가는데 십일 킬로미터 걷는
네. 아, 전망 좋습니다. 네. 자, 멋있습니다. 아, 예. 자, 이 맛에, 이 맛에, 예, 땀을 흘리면서, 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자, 등에, 등에 땀줄기가 아주 주룩주룩 내려 흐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 온도는, 어, 영상 이십팔 도, 이십구 도인데요. 오늘은, 어, 비가 오는 날씨가 아니고, 자, 이렇게 개이고 있습니다, 날씨가. 자, 오늘 또 이렇게 지인들과 산행하면서 힐링하고 행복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제주 갈 때 타고 우리
자, 아, 예. 자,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누워가지고, 네. 자, 아, 예.
제주 그
자, 이렇게 암벽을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이렇게 암벽을, 암벽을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네. 자, 아, 예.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 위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바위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나무를 아주 분재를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자, 돌담을 쌓아 가지고 아주 석부작을, 석부작을 아주 잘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아주 돌, 돌 위에다가, 네, 자, 돌, 돌 위에다가 이렇게, 자, 아, 자, 이렇게 완전히 사십, 사십오 도가 넘겠는데요? 거의 오십 도가, 오십 도, 육십 도, 육십 도의 경사? 와, 육십 도, 칠십 도의 경사입니다. 자, 어이싸, 어이싸. <laughs> 자, 어이싸. 어우, 예. 자, 경사가 지금 거의 칠십 도의 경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자, 와. 아, 아, 자, 어이싸, 어이싸. 아, 예. 아, 자, 여기는 바위가 이렇게 어마어마한 바위가 이렇게 흔들바위인가요? 흔들바위? 야, 와. 자, 이거 보세요. 바위 위에, 오, 고양이, 고양이. 자, 바위에 지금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우. 와. 이렇게 지금 바위 속에서 샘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이게 완전히 저게, 예?
빈달팽이
예. 하, 자, 이게,
물이 어디 떨어지나 몰랐더니 빈달팽이 있어요.
이게 설악산에 있는 흔들바위 같아요. 흔들어 보세요.
어디에서
흔들어 보세요.
아니 어디서
야, 흔들어 보세요. 아, 민달, 민달팽이 있네, 진짜.
어디에서 물이 떨어지나 했더니
어, 껍질이 없는 달팽이, 민달팽이. 네, 자, 아, 예. 자, 이렇게, 아, 어마어마한 바위 밑을 헤치고, 자, 올라갑니다. 네. 아,
바위에 누가 이렇게 뭐 심어놨네.
와, 바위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뭐 심어놓은 것 같네요.
아, 아, 예.
바위가
이어졌어요? 바위가 꼭 뭐 물고기 형태 같네요. 물고기 형태 같지 않아요? 저 눈이고, 이렇게 물고기. 물고기고, 뒤에가 물고기 꼬리. <clears throat>
야, 이거 고, 뭐 제가 이름 지은 게 고래바위라고.
자, 이렇게 뒤에 꼬리가, 꼬리가 있고, 지느러미가 있고, 고래바위.
고래네, 고래 앞에. 예, 예.
네. 야, 어마어마한 바위가 이렇게 있는 암벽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자, 와,
이 정도 크기로 여기 사람 이거 삼십 년 자라지 않았을까요?
와,
십오 년 자라지. 이 위에서 자랐으면은 딱 두 배.
야, 이렇게 소나무들 이렇게 바위 틈에서 이렇게, 아, 야, 이렇게 또 날씬한, 날씬한 사람만 지나갈 수 있는, <laughs> 날씬한 사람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저도 충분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도, 저도, 저도 충분하게, 자, 충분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날씬합니다. 자, 아, 자, 저도 날씬합니다. 자, 충분하게 지나왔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바위 틈 사이로, 바위 틈 사이로 지금 지나왔습니다. 아, 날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칠십 도가 넘는 암벽을 타고, 암벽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네. 자, 아, 자, 이렇게 오늘 또 삼복에, 삼복에 아주 땀 흠뻑 흘리면서 건강한 땀을 흘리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자, 오늘 또 힐링 하면서 행복 듬뿍 하는 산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자, 이렇게 숲속길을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숲속길을, 자, 아, 예. 아, 자, 숲속길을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네. 아, 자, 거의 이제 올라왔습니다. 네. 아, 자, 드디어, 드디어 북한산. 자, 북한산 성벽이 보입니다. 자, 북한산 성벽이, 와, 네. 자, 와, 아주 어마어마한 성벽이, 아, 자, 네, 와, 자, 아, 시원하네요. 자, 자, 드디어, 와우, 아, 네, 야, 아, 아, 시원합니다. 네. 자, 아, 자, 자,
이게 역광 들어와서 육광 다, 다 나와.
여기가 지금,
아, 이게 이렇게 다 나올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네.
여기 우리 한번
자, 아, 예. 아,
아야 이거 하지 말고 일로 와.
아, 네. 부왕, 부왕동암문. 네. 자, 여기가 부왕동문암입니다. 동암문입니다. 부왕동암문. 네. 북한산의 나월봉과 중치봉 사이 고갯마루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자, 아, 예. 자, 자, 이렇게 부암동문암. 네. 아, 이렇게 북한산에 있는 성벽. 네. 자, 성벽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네. 아, 예. 자, 이렇게 오랜 역사가, 역사의 숨결이 있는 곳이네요. 네. 자, 이렇게 성벽입니다. 네. 자, 아, 와, 이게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엄청나게 오래된 부왕, 부왕 동문암, 동암문, 부왕 동암문입니다. 네. 자, 부왕 동문암문, 여느 암문과 마찬가지로 성문 상부에 문루를 마련하지 않았다. 출입구의 모양은 암문의 일반적인 형태인 사각 형태가 아니라 외관상 무지개 모양의 홍예 형태를 띠고 있다. 네, 원래 문짝이 있었으나 지금은 없어지고, 어, 문짝을 달았던 원형의 지도 릿돌과 일반문의 빗장에 해당되는 장군목을 걸었던 방향 구멍이 남아있다. 네, 부왕 동문, 동암문 아래에는 원각사가 자리하고 있었다. 이 원각사는 북한 산성의, 네, 축조와 수비 관리에 큰 역할을 담당하였던 승병이 주둔하였던 승령 사찰이었다. 부왕 동문, 동암문의 실질적인 방어와 수축을 담당하였을 것으로 판단된다. 네, 이런 까닭에 부왕 동암문은 원강문으로도 불린다. 네. 자, 예. 자, 이게 북한산성, 네. 북한산성의 일부입니다. 북한산성. 네. 자, 이렇게 아주 옛날의 숨결을 담은, 아, 북한산성의 일부, 네. 부왕 동문암이었습니다. 네. 자, 다시 내려가면서, 네. 네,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왕사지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